좀 전체적으로 조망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 등장하는 함수가 뭔가요? G세타인데 보니까 이 이제 식 자체에 이게 t가 들어있는 거예요. 일단 세타에 대한 함수로 인식을 하는데 이제 t가 들어있는 겁니다. 매개변수가 들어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의 최소값을 구해내면은 t가 남아있겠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t에 대한 함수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문제가 본질이 똑같은지 알겠죠? 그리고 또 뭐 하는 건가요? 또 수치를 들고 있네. T에다 1 집어넣어가지고 확인해 보면 되겠고, 그 밑에 소문항들 뭐라고 돼 있어요? T가 이 범위에 있을 때 ft 구해라. 저 범위에 있을 때 ft 구해라. 그러고 나니까 연속성과 미분가능성 조사해라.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의 문제예요, 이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소문항이 4개인가요? 그러니까 소문항 4개인데 네 번째 문제만 딱 좋다 하더라도 어때요? 이제 1번은 제외하고 2번, 3번 거쳐가야 되는 겁니다. 1보다 작을 때 ft 구하고, 그 다음에 1보다 클 때 ft 구하고, 그걸 구하지 않을 수 없겠죠. 제가 켰는데. 자, 그래서 1번 봅시다. F1의 값에 대해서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t가 1일 때 t에다 1을 집어넣어 봐야죠. 1을 집어넣어 보니까 이제 식이 여기 1 집어넣고 1 집어넣고 됐죠? 그래서 이제 세타만 남은 상태고, 그럼 여기서 16 코사인 제곱이 나올 텐데 4는 얘랑 붙여가지고 4 만들고 그 상수 얘까지 하면은 13이 되겠고, 남은 게 12 코사인 제곱이 남겠죠. 그리고 곱해서 마이너스 24 코사인 세타 이런 식이 나오겠고, 그럼 뭐가 되는 건가요? 코사인 세타에 대한 2차 함수가 얻어지게 되는 것이니까 뭐 이걸 치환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치환한다는 것은 항상 논리적으로 달라지는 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 편하다 그거지. 그러니까 컴퓨터 입장에서는 치환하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니까 좀 보기 편하려고 그런 거지. 그래서 이건 이제 완전 제곱꼴로 변형을 해보면은 이렇게 식이 되겠고, 그래서 코사인 세타 값이 1인 경우가 존재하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1일 때, 즉 세타가 0일 때 요 식의 값이 최소가 돼가지고 요게 1이 나오니까 이제 답은 뭐예요? 여기다 이제 루트를 씌운 게 F1이겠죠. 아, 아니구나. 우리가 제곱을 안 했네요. 하여튼 요 값이 F1이겠죠. 이러나 저러나 하여튼 1이 나옵니다. 그래서 F1이 1 딱 얻어지겠고, 아주 간단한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가지고 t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ft를 구하라고 했는데 g세타 식이 있잖아요. 일단 식이 있습니다. 그럼 요것도 이 상태로 가도 되고, 근데 이제 매개 변수 t까지 남아 있으니까 좀 부담이 돼. 그래서 어떻게 하자? 코사인 세타를 이제 x로 치환해 가지고 다루는 것도 가능하겠다. 그러니까 치환해도 되고 안 해도 되면 항상 치환하는 게 편하면 치환하고.
그래서 여기서 치환을 해보면은 코사인 세타를 x라고 해보면은 세타가 0부터 2파이까지니까 x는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가 다 가능하겠고 이제 정의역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x로 바꿔주면은. 그래서 요 식을 x에 대한 식으로 바꾸고 뭐 치환한 김에 제곱까지 해가지고 g세타 제곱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게 뭐가 돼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x에 대한 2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요것의 최소값을 ft라고 했는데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미분을 때려도 되고, 근데 2차 함수인 게 너무 눈에 띄니까 이걸 완전 제곱꼴로 변형해가지고 해도 되고 다 좋다 그 얘기죠. 그럼 일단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봐야 되겠는데 이것은 이제 hx라고 해봅시다. 뭘? g세타의 제곱을 hx로 정의를 한 겁니다. 물론 여러분 답안지 쓸 때 이거 뭐 두 줄로 하든 세 줄로 하든 뭐 그것 때문에 점수를 더 주거나 감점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렇게 쓴 것은 요걸 hx로 정의하자니요. 그런 의미로 쓴 거예요. 세 줄을 쓴 거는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 요거 이제 2차 함수를 내림차순 정리해 보니까 여기 일단 그대로 16x제곱하고 곱해서 2배하고 9t제곱 나오고 4t제곱 마이너스 4t제곱 x제곱. 그럼 x에 대한 차항이 여기 두 개가 나오니까 16x제곱 마이너스 4t제곱 x제곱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쓴 것이고, 그 다음에 1차항은 여기밖에 없죠. x 1차항 마이너스 24tx 그리고 합쳐서 13t제곱 여기까지 나온 겁니다. 이렇게 나왔고, 근데 지금 이제 2번 문제에서는 t가 0과 1 사이에 있는 것이니까 뭐가 정해지는 건가요? 여기 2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게 정해져 있습니다. 아볼인 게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것을 이제 완전 제곱꼴로 변형하겠죠. 2차 함수 최대 최소 문제 풀 때 항상 했듯이 완전 제곱꼴로 변형해 보면은 자, 되나요? 여기 2차항 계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2a분의 b 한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 되나요? 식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게 13t 제곱이고 우리가 여기서 빼줘야 되는 것이 요것의 제곱에다가 얘를 곱한 것을 빼줘야 되는데 이것도 뭐 실수 없이 차분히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거 제곱하면은 제곱분의 9t 제곱이죠. 분모 제곱한 것이 하나 약분이 되겠죠. 그럼 얘가 하나 남고 36t 제곱을 빼야 돼. 빼야 돼. 네, 빼야 돼. 여기서 3-t 제곱분의 36t 제곱을 빼야 돼. 근데 얘랑 통분을 하겠죠? 그러면 4-t 제곱이 분모에 있으면 얘 분자에서 뭐가 되는 건가? 52t 제곱 마이너스 13t 4제곱. 그건 더해지는 거고, 여기서 마이너스 36t 제곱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고 52t 제곱에서 36t 제곱을 빼니까 16t 제곱이 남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방금 했던 마이너스 13t 4제곱 요게 이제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계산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제 문제는 그 이제 제시문에서도 2차 함수 최대 최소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듯이 중요한 것은 꼭지점이 그 제한된 닫힌 구간 안에 들어있느냐 마느냐, 이제 그것을 판단해야 되는 것이니까 현재 지금 t가 0과 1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 2차 계수는 양수가 되겠고 일단 아보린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구간 안에 들어가느냐, 어떤 구간? 어떤 구간 안에 들어가느냐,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에 들어가느냐, 지금 그걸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분모가 양수니까 지금 t도 양수니까 얘가 양수인지는 알겠어. 얘가 양수인지는 알겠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뭔가요? 얘가 1보다 큰지 작은지 이렇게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양수인지는 알겠고 얘가 1보다 큰지 작은지만 판단하면 되겠는데, 자, 얘가 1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한다는 것은 뭔가요? 그러니까 이 얘기죠. 4-t제곱분의 3t가 1 큰지 작은지 이제 요 여부를 파악하고 싶은 것인데, 지금 4-t제곱이 양수니까 3t가 4-t제곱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하는 얘기하고 똑같겠고, 얘를 좌변으로 넘겨보면은 t제곱 플러스 3t 마이너스 4가 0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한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뭔가요? 인수분해가 돼가지고 t 플러스 4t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와 플러스 1 사이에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에서 요게 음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음수가 되는 것이니까 요게 음수가 된다는 얘기고, 따라서 부등호가 요 방향이고 요 방향이니까 1보다 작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것을 정리를 해보면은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이 t제곱 플러스 3t 마이너스 4가 음수가 된다. 왜? 지금 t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만 생각하는 거니까요. T가 0과 1 사이에 있으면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음수가 되니까 요게 1보다 작아져서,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떤 의미에서 중요한 건가요? 요 꼭지점의 x좌표가 0과 1 사이에 있다. 즉 마이너스 1도 플러스 1까지 범위 안에 들어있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코사인 세타를 x로 치환한 거니까. 자, 그래서 꼭지점 x좌표가 요 지금 범위 안에 있는 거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이 x값이 바로 이 꼭지점 x좌표가 같아질 때 최소값을 갖겠다. hx가 최소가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x가 요 값일 때 최소값이 되는 것이고 바로 이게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그럼 ft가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g세타의 제곱을 지금 hx로 정의를 한 거니까 여기에다 루트 씌운 게 이때 ft가 되겠다. 그래서 루트를 씌우니까 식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언제? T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ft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어려운 얘기 아니겠고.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가서 t가 1보다 클 때 ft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은 또 이제 이 식에서 출발할 텐데 <clears throat> 여러분 방금 이 g세타의 제곱 그 2차 함수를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게 이 식이었고, 우리는 이제 2차 함수 최대치를 이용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꾼 게 이거였고, 이렇게 바꿀 수 있었던 것은 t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니까 바꿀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는 t가 1보다 크니까 이게 0이 될 수도 있으니까 요 식을 일단 고려를 해야 되겠네요. 요 식을 고려하되, 근데 또 어떻게 케이스를 분류해야 될까요? 지금 t가 1보다 크면 2차 항계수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0일 수도 있습니다. 즉 2차 함수가 아닐 수도 있죠. 그래서 세 가지 케이스로 분류를 해야 되겠네요. T가 2일 때하고 2보다 작을 때하고 2보다 클 때하고 이렇게 1보다 크다는 전제하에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해야 되겠고, t가 2가 되면 얘가 0이 되니까 1차 함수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지금 뭐 하고 있지? 그러니까 문자 관리만 잘해주면 돼요. 요것은 x에 대한 함수로서 우리는 정의역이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를 대상으로 했을 때 거기서의 최소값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어쩔 때? 감소하니까 x가 1일 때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x가 1일 때 최소값 4가 나오는 것이고, 여기다 루트를 씌운 것이 이 f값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t가 2일 때니까 t가 2일 때 ft가 2가 된다는 얘기는 f2가 2라는 얘기죠. 이거 하나 구한 것이고, 다음 t가 2보다 작다. 이제 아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을 해가지고 4-t제곱도 양수고, 즉 아볼이고요. 아볼이고 얘가 양수고 t가 1보다 크니까 당연히 양수잖아요. 그래서 얘도 양수긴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얘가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의 구간 안에 들어가느냐. 즉 양수임을 알았으니까, 이게 양수임을 알았으니까 얘가 1보다 큰지 작은지를 체크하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 이제 우리 앞에서 비슷한 계산했으니까 바로 가자면은 자, 얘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아직 모른다 치고 얘가 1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고 싶은 것이니까 또 4-t제곱을 넘겨가지고 요 2차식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t가 1과 2 사이에 있다면은 어떻다? 양수 범위 있다 그런 얘기죠. 되죠? 마이너스 4하고 2를 지나가게 되는 거니까 1과 2 사이에서는 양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수가 되겠고, 요게 양수니까 이게 1보다 큰 거죠. 그럼 무슨 얘기예요? 이 경우는 꼭지점의 x좌표가 정의역 바깥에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1보다 커졌으니까 어떻게 된 거죠? 요게 꼭지점 x좌표가 1보다 크니까 1이 여기 있다는 얘기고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으니까 어디서? 1일 때 최소가 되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x가 1일 때, 예, x가 1일 때 요 최소가 되겠다. 그리고 그럼 x에다 1을 집어넣어 봐야죠. 집어넣어 보니까 뭐가 나오나? 16-4t 제곱이 되고 여기서 마이너스 24t 플러스 13t 제곱 정리해보면 뭐죠? 16-24t 그 다음에 플러스 9t 제곱이 되는 것이니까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겁니다. 되죠? 3t 마이너스 4의 제곱 완전 제곱식 되어 있고 여기다가 이제 루트를 씌운 것이 ft니까 여기 4-3t의 절대값이 되겠다. 그런 얘기죠. 다음 t가 2보다 클 때, t가 2보다 크면 뭐가 돼요? 위볼이죠, 이게. 위볼인 상태인데 이게 음수가 되고 그러면 꼭지점의 x좌표는 분모가 음수, 분자는 양수니까 이게 음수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지금 위볼인 상태에서 꼭지점이 음수가 나왔으니까 꼭지점 x좌표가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 구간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거 고려할 필요가 없겠죠. 위볼이니까. 우리는 최소값을 찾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위볼인 거 알았고 꼭지점의 x좌표가 0보다 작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 꼭지점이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의 구간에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최소값은 1에서 생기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이런 거 이제 그걸 이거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고 쭉 가시면 된다고요. 답안지 쓰실 때. 네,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자, 그래서 이게 0보다 작다는 걸 파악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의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hx의 최소값은 x가 1일 때 최소가 되어 있고 역시 1 집어넣은 결과 아까 계산했듯이 1 집어넣은 결과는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오고 그래서 종합을 하자면 t가 2일 때 2가 나오는 게 요 식을 또 만족시키기도 하니까 정리는 ft가 4 빼기 3t의 절대값으로 정리가 되겠다. 지금 이건 언제? T가 1보다 클 때. 네, 문제 전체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서도 t가 1보다 크다는 범위 안에서도 케이스 분류를 잘하고 그 각각의 결과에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종합해 주고 이런 작업이 역시 여기서도 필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소문항이 t equal 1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물어봤으니까 어떤가요? 양수 t 전체에 대해서 정리할 필요는 없겠죠. 뭐 1보다 작을 때하고 1보다 클 때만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1보다 작을 때는 앞에서 루트분의 t 루트 나왔던 거 그것을 가지고 활용하면 되겠고 1보다 클 때는 뭐 할까요? 1보다 클 때는 4-3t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맞나요? 3t-4는 여기서 쓸 데가 없겠죠. 3분의 4보다 클 때만 쓸모가 있는 것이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1보다 작을 때하고 1보다 클 때 요 함수만 가지고 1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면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연속성 조사 뭘 체크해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이 세 개를 딱 비교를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좌극한은 보니까 뭐 0분의 0꼴이 아니어서 사실상 1을 대입한 결과 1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F1은 여기서 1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우극한은 또 1을 대입한 거나 마찬가지여서 1이 나오게 되니까 아, 연속이구나 확인하겠고, 그 다음 미분 가능성 어떻게 하자고요? 미분 때려가지고 대입하고 그러지 마시고 요것도 한 수십 번 얘기한 것 같아요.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정의대로 가자. 그러면 이 정의대로 가는데 여기 들어갈 ft는 1보다 작을 때의 ft, 루트분의 t 루트 이 함수가 들어가겠고, 그 다음에 1보다 클 때는 1보다 클 때의 ft가 들어가서 4-3t가 들어가면 되겠고, 뭐 요거 계산이 바로 되겠네요. 분자가 3 빼기 3t가 되는 것이니까 마이너스 3으로 바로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단 0분의 0꼴이 나옵니다. 0분의 0꼴이 나와서 이거 이제 무리식의 극한 계산하듯이 해야죠. 그러면 분자 분모에다가 루트 4 빼기 t 제곱을 먼저 곱한 다음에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게 0분의 0꼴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t-1을 하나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무리식의 극한 여기 t 루트 플러스 루트를 분자 분모에 곱하겠죠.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곱하고 나면은 곱한 것이고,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이 된 것이고, 그 다음 얘가 이제 분자가 4차식이 되는데 1을 집어넣으면 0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조립제법을 이용해 가지고 t-1을 찾고 t-1로 나눈 나머지 3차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니까, 그러면 이제 대입한 결과 해가지고 마이너스 3이 나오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계산을 거쳐서 이게 같게 나왔으니까 미분 가능하다, 이 결론이 되는 것이죠. 이런 겁니다.